어르신 여러분, 구십 세에도 다리를 더 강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저는 외과 의사로서 또한 지난 사십 년간 노화로 인한 근육 변화를 연구해온 사람으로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다소 놀라울 수 있고 심지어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십 세가 넘으면은 다리 힘이 떨어지는 것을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장 큰 오해입니다. 여러분이 약해지는 이유는 나이 탓이 아닙니다. 바로 근육 깊은 곳에서 벌어지는 조용한 근육 붕괴, 즉 화학적 붕괴 때문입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이 진실을 먼저 말해주지 않습니다. 대한노인의학회 학술지에 실린 충격적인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부터는 우리 다리 조직을 복구하고 재생시키는 단백질 생성량이 무려 십칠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계단 오르기를 두려워하고 장시간 걷기를 힘들어하며 넘어질까봐 걱정하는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근육, 세포가 굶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처럼 일어나는 사소한 동작이나 계단 오르기, 그리고 장시간 걷기 등이 점점 더 무겁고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혹시 내 다리가 다 된 건 아닐까 걱정하셨나요? 이것은 여러분의 다리가 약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근육세포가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분명히 있습니다. 도쿄대학 연구진이 최근 발표한 놀라운 결과에 따르면 특정 음식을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잠들어 있던 근육세포가 다시 깨어나고 하체 혈류가 증가하며 구십 세 이상 고령자도 근력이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기적 같은 이야기로 들리시나요? 아닙니다. 실제로 해당 식단을 매일 실천한 실험 참가자들은 단 팔 주 만에 균형 감각을 되찾고 보행 속도가 빨라졌으며 다리 지구력까지 완벽하게 회복됐습니다. 이는 나이가 다리 힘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매일 먹는지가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안타깝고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다리 근육에 꼭 필요한 것이 아닌 오히려 반대되는 음식을 먹으며 근육을 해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다리 근력 회복식품 다섯 가지를 공개하며 관절을 보호하고 움직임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하나하나 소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영상의 마지막에 공개할 첫 번째 음식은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효과를 가진 것으로 구십 세 이상에서도 근육 회복과 혈류 개선을 무려 구십구 퍼센트 이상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연구 자료와 의학적 근거는 아래 설명란에 정리되어 있으니 시청 후 참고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저는 가능한 많은 댓글을 읽고 답글도 드릴 예정이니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지금 이 순간 영상을 보고 있는 또 다른 어르신께 큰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럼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다섯 번째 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올바른 음식을 한 입씩 쌓아가는 것만으로도 무너진 다리 힘은 생각보다 빠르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식품은 조금 의외일 수도 있습니다. 근육을 키우는 단백질 음식이 아니라 바로 고구마입니다. 하지만 이 고구마는 수십 년 동안 조용히 노인들의 다리 근육에 기적 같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주도와 남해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식습관을 연구한 서울대 연구팀은 고구마를 주 사 회 이상 섭취하는 분들이 거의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다리의 이형 근육 섬유가 무려 육십 퍼센트 더 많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고구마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며 이 성분은 근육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줍니다. 쉽게 말해 근육 속 작은 발전소에 녹 방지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더 주목할 점은 고구마 한 개에 무려 칠백 밀리그램에 달하는 칼륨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이 칼륨은 다리 근육 수축을 돕고 밤마다 찾아오는 쥐 내림과 저림 증상을 줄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자색 고구마는 근지구력을 이백이십삼 퍼센트까지 높여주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성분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리 과정에서 큰 실수를 합니다. 바로 껍질을 벗겨버리는 것입니다. 사실 고구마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함께 혈당을 조절하고 근육 분해를 막아주는 클로로제닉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조리법은 껍질째 통째로 쪄내는 것입니다. 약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간 부드럽게 쪄낸 후 살짝 식혀서 올리브유 한 숟가락 또는 참깨 페이스트를 곁들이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높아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섭취 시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고구마는 아침 운동이나 걷기 전 두 시간 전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근육세포에 필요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효과를 보려면 최소 주 사 회 주먹만한 고구마 하나씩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으며 전라남도 장수마을 어르신들처럼 으깬 고구마에 된장을 살짝 섞어 드시면 유산균 덕분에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이 식습관을 지켜온 분들의 다리 근육은 서울 오십 대 남성 평균보다도 튼튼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고구마는 이렇게 다리 건강에 든든한 기본이 되어주지만 다음에 소개할 음식은 마치 로켓 연료처럼 근육에 강력한 추진력을 더해줍니다. 계속해서 중요한 정보가 이어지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식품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실 겁니다. 바로 정어리입니다. 보기에는 소박한 생선이지만 정어리는 다리 근육을 단단히 지키는 데 있어서 그 어떤 비싼 보충제보다 강력한 효과를 가진 음식입니다. 서울보건대학의 연구팀이 팔백 명의 노인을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정어리를 주 이 회만 섭취한 분들은 섭취하지 않은 분들보다 다리 근육 손실이 무려 칠십팔 퍼센트나 낮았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이유는 정어리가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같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근육 세포 속 막에 직접 작용해 세포를 유연하고 반응성이 좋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쉽게 말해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러운 고무로 바꾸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정어리의 진정한 힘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정어리는 비타민 D와 칼슘 그리고 단백질까지 한 번에 제공하는 거의 유일한 식품입니다. 뼈째 들어있는 정어리 한 통에는 흡수율 높은 칼슘이 약 삼백오십 밀리그램, 그리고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가 약 이백 아이유나 들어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의 대부분이 비타민 D 부족 상태인데 이 부족은 낙상 위험과 다리 약화로 직결되며 보충만 잘해줘도 삼 개월 만에 근력 향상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보고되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또한 정어리의 단백질은 류신이라는 근육 성장 스위치를 켜는 핵심 아미노산을 포함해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이상적인 비율로 갖추고 있어 근육 생성에 매우 유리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정어리를 잘못 구매하거나 잘못 조리한다는 점입니다. 콩기름이나 해바라기유에 담긴 정어리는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물이나 올리브유에 담긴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또한 양식이 아닌 동해나 남해 같은 차가운 바다에서 잡은 자연산 정어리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오메가쓰리 함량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섭취법도 중요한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정어리를 뼈 통조림 그대로 먹는 것입니다. 뼈가 부드럽게 익어 있어 그냥 드셔도 부담 없으며 거기에 레몬즙을 조금 뿌리면 맛도 좋아지고 철분 흡수율도 네 배 이상 증가합니다. 정어리는 몸속 깊은 곳에서 근육을 새롭게 만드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다음에 소개할 식품은 아예 근육이 노화로부터 무너지는 것을 멈추게 만드는 힘을 가졌습니다. 세 번째 식품은 많은 분들이 흔하게 접하지만 그 효능에 대해선 잘 모르는 검은콩입니다. 이 작고 검은 콩이 구십 세 이후까지도 다리 근육을 탄탄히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밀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한국노화의학연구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검은콩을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섭취하는 어르신들은 다리 근육의 영상 검사에서 무려 십 년에서 십오 년은 젊어 보일 만큼 근육 상태가 우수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검은콩 안에 다양한 영양소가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조화를 이루며 근육을 만들고 지켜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검은콩 한 컵에는 약 십오 그램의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는데 단순한 단백질이 아닙니다. 아르기닌과 글루타민이라는 특수 아미노산이 함께 들어있어 근육 단백질 합성을 자극하는 동시에 염증을 줄여주는 이중작용을 합니다. 새 근육을 만들면서 동시에 기존 근육을 보호해주는 셈이죠. 그러나 검은콩이 정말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이 전분은 장내 좋은 균을 먹여 단쇄지방산, 특히 부티레이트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부티레이트는 혈류를 따라 다리 근육까지 도달해 근육이 노화로 인해 소실되는 것을 막는 유전자를 직접 활성화합니다. 일본의 한 대학 연구에선 butyrate 수치가 높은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다리 근육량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더 많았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마그네슘도 풍부합니다. 한 컵당 약 백이십 밀리그램에 달하는 이 미네랄은 근육 수축 후 이완에 필수적인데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 상태로 남아 쥐가 나거나 무거운 느낌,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엽산과 철분도 들어있어 새로운 근육세포를 만들고 산소를 충분히 전달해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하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검은콩을 조리할 때 중요한 영양 성분을 날려버리는 실수를 한다는 점입니다. 통조림을 쓰는 경우에는 반드시 물에 한두 번 헹궈 나트륨을 줄여야 하며 집에서 삶을 땐 삶은 물을 그대로 버리지 말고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안에 유익한 미네랄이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조리법은 말린 검은콩을 사과식초나 레몬즙 한 스푼을 넣은 물에 하룻밤 불린 후 다시 깨끗한 물에 다시마 한 조각을 넣고 약한 불에서 구십 분간 천천히 끓이는, 이렇게 하면 콩이 부드러우면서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영양도 고스란히 유지됩니다. 섭취 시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중 근육이 많이 소실되기 때문에 검은콩은 취침 사 시간에서 오 시간 전쯤 섭취하면 서서히 흡수되는 아미노산이 밤새 근육 분해를 막아줍니다. 최대 효과를 보려면 하루 반 컵 분량을 주 오 일 이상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나 퀴노아 같은 곡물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 조합이 완성되어 고기 못지않은 근육 생성 효과를 냅니다. 전라남도 고흥이나 장흥처럼 장수 어르신들이 많은 지역에선 하루 세 끼에 검은콩을 기본 반찬으로 먹고 쿠민가루나 마늘을 곁들여 근육 염증을 줄이는 효과까지 높이고 있습니다. 이 식습관을 시작한 지 단 십 주 만에 계단 오르기가 수월해지고 걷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어르신들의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검은콩은 근육의 소멸을 막아주는 든든한 수호자입니다. 그런데 다음 식품은 한 단계 더 나아가 세포 수준에서 근육을 다시 젊게 되돌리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식품은 너무 흔해서 오히려 간과하기 쉬운 음식입니다. 하지만 이 식품은 구십 세가 넘어도 다리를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힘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달걀입니다. 최근 들어 달걀의 중요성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만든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경희대학교 의대 연구팀이 진행한 대규모 분석에서 매일 온전한 달걀을 섭취한 어르신들이 달걀 흰자만 먹거나 아예 달걀을 피한 사람들보다 다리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근육에는 흰자가 좋다는 오래된 믿음을 완전히 뒤엎는 발견이었습니다. 달걀은 지구상에서 가장 질 좋은 단백질을 가진 식품 중 하나로 체내 이용률 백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즉, 달걀 속 아미노산 하나하나가 근육 형성에 그대로 쓰인다는 뜻입니다. 특히 다리 근육을 위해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는 비타민 D와 콜린, 그리고 류신은 아주 특별한 조합을 이룹니다. 이 조합은 근육 내 핵심 성장 스위치인 엠토르 경로를 자극하며 특히 하체를 사용한 직후 달걀을 섭취할 경우 그 자극 효과는 다른 단백질 식품보다 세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노른자 속 콜린은 특히 중요합니다. 달걀 하나에 약 백사십칠 밀리그램의 콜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합니다. 아세틸콜린은 다리 근육이 언제 얼마나 강하게 수축할지를 뇌에서 지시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콜린이 부족하면 근육 반응이 느려지고 균형을 잡기 어려워집니다. 이외에도 비타민과 셀레늄 등 근육세포 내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영양소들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달걀을 잘못 조리해서 이 귀한 영양을 놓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른자가 마를 때까지 푹 익히면 비타민은 파괴되고 단백질도 소화가 어려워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물을 살짝 끓인 뒤 달걀을 넣고 정확히 육 분에서 칠 분간 삶아 반숙 상태로 드시는 것입니다. 스크램블로 드실 경우에도 약한 불에서 올리브유나 버터로 천천히 익히고 완전히 익기 전 살짝 부드럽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섭취 타이밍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하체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달걀 두세 개를 온전히 섭취하면 근육이 단백질을 받아들이는 창구가 활짝 열린 상태에서 흡수되기 때문에 아무 때나 먹는 누구보다 단백질 합성이 이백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으신 분들도 안심하셔도 됩니다. 서울대병원과 오십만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한 개 달걀 섭취는 오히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중 지질 수치를 안정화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흰자만 먹는 것이 아니라 노른자까지 온전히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타민과 콜린 지방산이 함께 작용해 몸이 콜레스테롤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리 근육을 키우고 싶다면 하루 한두 개 적극적으로 회복을 원하신다면 세 개까지 섭취하셔도 좋습니다.
국내 실버 체육인들 중에서도 하루 두 번 아침에는 반숙 달걀을 먹고 저녁에는 채소와 함께 프리타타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효과는 분명합니다. 매일 온전한 달걀을 꾸준히 섭취한 어르신들은 걷는 속도와 균형 감각, 그리고 계단 오르기 능력 등이 이십 대 젊은 층 못지않다는 연구 보고가 있으며 단 육 주만 해도 이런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달걀은 근육을 위한 최고의 음식일 수 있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마지막 식품은 단순히 유지나 보호가 아니라 근육 자체를 다시 성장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가지 식품 중 가장 강력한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십 세가 넘어도 다리를 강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음식입니다. 바로 자연산 연어입니다. 이 음식에 대한 연구 결과는 너무나도 강력해서 어떤 학자는 이것이 근육을 위한 젊음의 샘과도 같다고 표현했을 정도입니다. 서울의과대학에서 진행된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자연산 연어를 주 삼 회만 꾸준히 섭취한 고령자들은 십육 주 만에 다리 근육이 평균 삼십 년 젊은 사람들과 유사한 수준까지 회복되었고 하체 근력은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삼십 년 전에 다리 힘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연어가 이토록 특별한 이유는 바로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연어의 붉은 빛을 만들어내는 이 성분은 근육세포 속 미토콘드리아 깊숙이 침투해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근육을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마치 세포발전소에 강력한 방어막을 씌우는 것과도 같은 역할을 하죠. 뿐만 아니라 자연산 연어는 단백질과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 D와 크레아틴까지 근육 생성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하나의 식품으로 완벽하게 제공합니다. 사 온스 기준 약 이십이 그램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염증을 줄이는 고농도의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근육세포막에 직접 흡수되어 근육을 성장 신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만들고 근육 파괴에 저항하게 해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연산 연어는 양식 연어보다 오메가쓰리 함량이 무려 네 배까지 더 높습니다. 또한 연어에 함유된 비타민 D는 우리가 햇볕을 통해 생성하는 디쓰리 형태이며 단 일 회 섭취만으로 하루 권장량을 초과하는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 디쓰리는 단백질과 함께 작용해 근육 줄기세포를 활성화시키며 심지어 팔십 대나 구십 대 노인도 새로운 근육을 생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자연이 준 처방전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연어의 조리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좋은 재료를 망치지 않으려면 생선살이 마르지 않도록 껍질을 붙인 채 중약불에서 팬에 굽거나 약 백육십 도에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오븐에 구워내는 방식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지나치게 센 불에서 익히면 연어 속 섬세한 오메가쓰리가 파괴되고 단백질 흡수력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복잡한 양념도 필요 없습니다.
레몬즙과 허브 소량의 천일염만 간단히 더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특히 껍질에는 오메가쓰리가 가장 많이 들어있으므로 가능하면 껍질을 제거하지 말고 꼭 함께 드셔야 합니다. 섭취 시기도 중요합니다. 하체 운동이나 산책 후 두 시간 이내에 연어를 먹으면 단백질 합성이 극대화되고 운동 후 생길 수 있는 염증 반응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일 회 섭취량은 약 백이십 그램이 적당하며 이는 노인 근육 재생에 필요한 단백질을 완벽하게 충족시킵니다. 주 삼 회 이상 가능하다면 격일로 자연산 연어를 섭취하면 근육 속 오메가쓰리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 근육 감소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강원도 동해안이나 포항 인근 지역 어르신들 중 일부는 연어가 잡히는 철이면 거의 매일 생선회를 드시고 남은 연어는 훈제하거나 냉동 보관해 일 년 내내 활용하십니다. 어떤 분은 아침 식사로 달걀과 함께 구운 연어를 드시며 단백질 조합을 극대화하고 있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연어 섭취를 시작한 지 단 십이 주 만에 근육량은 증가하고 보행 속도와 균형 감각은 눈에 띄게 개선되었으며 염증 수치와 인지 기능까지 향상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어떤 분은 손자와 바닥에서 뒹굴며 놀고 등산을 재개하며 수년간 하지 못했던 그리운 활동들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강한 다리를 위한 해답은 약국에도 헬스장에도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부엌 속 연어 한 조각에서 시작됩니다. 이 연어를 포함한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품은 함께 작용하여 노화된 근육을 지켜주고 되살리며 더 나아가 다시 자라게 만듭니다. 처음부터 다섯 가지를 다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여러분의 다리는 수십 년간 삶을 함께 걸어왔고 이제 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음식들과 함께 더 많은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습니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강한 다리를 유지하는 길은 헬스장이나 약국이 아닌 바로 당신의 부엌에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음식은 단순히 영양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서로 조화를 이루며 나이와 상관없이 다리 근육을 보호하고 회복시키며 심지어 다시 자라게까지 만들어 줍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모든 음식을 실천하려고 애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가지 천천히 시작해서 차근차근 식단의 다섯 가지를 모두 포함시켜 보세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당신의 두 다리는 지금까지 수십 년의 세월을 함께 걸어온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한 과학적으로 검증된 이 음식들과 함께라면 앞으로도 그 다리는 당신을 더 멀리, 더 오랫동안 지켜주며 인생의 새로운 여정을 든든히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음식의 힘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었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앞으로도 건강과 과학을 바탕으로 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들이 구십 세에도 다리를 강하게 만드는 기적의 식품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내 몸에 맞지 않으면 독이 될 수 있듯이 이 음식들도 섭취하실 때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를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주의하실 점은 신장 건강입니다. 앞서 소개한 고구마와 검은콩, 그리고 정어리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분들에게는 이 칼륨이 몸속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조절하며 다리 근육의 쥐를 막아주는 고마운 성분입니다. 하지만 만약 만성 신부전증을 앓고 계시거나 신장 기능이 평균보다 많이 떨어지신 분들에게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신장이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체내 칼륨 농도가 높아져 부정맥이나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고구마나 콩을 드실 때 반드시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가 칼륨을 뺀 후 조리하시거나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통풍에 관한 것입니다. 정어리와 같은 등푸른 생선과 콩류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퓨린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돕지만 통풍 환자분들에게는 요산 수치를 높여 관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통풍 발작 경험이 있으시다면 정어리는 주 일 회 정도로 제한하시고 검은 콩보다는 흰살 생선이나 달걀 위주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소화 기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 단백질 소화가 버거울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을 드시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찬다면 콩을 충분히 불리고 삶는 시간을 늘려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 드셔야 합니다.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하루 세 끼에 조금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용에 대한 걱정이 있으실 겁니다. 자연산 연어가 좋다는 것은 알지만 매번 구매하기에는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무리해서 연어를 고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정어리 통조림이나 고등어도 훌륭한 오메가쓰리 공급원입니다. 중요한 것은 비싼 음식을 어쩌다 한 번 드시는 것이 아니라 내 형편과 상황에 맞는 좋은 음식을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값비싼 식재료가 아니라 매일의 꾸준한 실천에서 만들어집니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강한 다리를 유지하는 해답은 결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만 원짜리 약이나 힘든 헬스장이 아닌 바로 여러분의 따뜻한 부엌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목숨 걸고 소개해드린 자연산 연어와 달걀, 그리고 검은콩과 정어리, 고구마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세월의 무게에 지쳐 잠들어버린 여러분의 근육세포를 다시 깨우는 가장 강력한 천연치료제이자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 다섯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챙겨 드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내일부터 당장 달걀 하나라도 좋고 고구마 반 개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멈추지 않는 꾸준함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두 다리는 지난 수십 년간 기쁨과 슬픔의 모든 순간을 묵묵히 지탱하며 함께 걸어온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이제 이 과학적으로 검증된 음식들로 그 고마운 다리에 보답해 주시고 다시 힘을 실어주세요. 음식은 절반의 성공입니다. 나머지 절반을 채우기 위해 다음 영상에서는 침대에 누워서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구십 세 맞춤형 일 분 근력 운동법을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희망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리 힘이 약해져 외출을 두려워하는 주변 친구분들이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다시 걷게 되는 기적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두 다리로 꼿꼿하게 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저 외과 의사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